자, 뭐 왼쪽 가운데 오른쪽 2층 보고 제가 멘트하는 동안 뭘? 아, 저는 아니, 큰일 나요. <laughs> 자, 왼쪽 보시고 흐뭇하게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가운데 쪽 보시면서 두 명의 어떤 캐릭터에 들어오는 어떤 좋네요. 귀여운 포즈. 네. 하나, 둘, 셋. 자, 오른쪽 보시면서 또 다른 하트. <laughs> 좋아요. 네. 정혁 배우님이 그렇게 믿고 의지하는 석진 배우님. 네. 하나, 둘, 셋. 자, 2층 보시고 오늘 그래이공 이후에 공연이 그레이하우스가 전회 전석이 쭉 매진돼서 늘 가득 찬 객석에서 공연하는 마음으로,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, 둘, 셋. 뭐 손하트 이런 거 좀 해주시고, 요즘에 그거 있더라고. 아궁방? 뭐 이렇게 하는 거 있더라고. 아기 궁뎅이 이렇게 하는 거.
아궁방?
네, 아궁. <laughs> 네. 아궁, 우쭈, 아궁, 아궁. 하나, 둘, 셋. 자, 배우님들 제가 마무리 멘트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 가지 좀 귀여운 포즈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 수요일 날 낮 저녁을 이어서 그래이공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뵙습니다. 뮤지컬 그레이하우스를 통해서 관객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 큰 영광이었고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 배우분들과 이 공연 만들어주시는 스태프분들, 그리고 공연장 관계자분들 끝까지 건강 유지하시고 멋진 공연 매회 만들어주시고, 무엇보다도 공연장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공연장에서 항상 웃으면서 만날 수 있는 모습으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친구처럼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그래이공으로 만나뵙게 돼서 다시 한번 영광이었고, 가시는 길 행복하게 돌아가시고 늘 웃으면서 대학로 거리거리에서 만나뵙기를 소망하겠습니다. 자, 그래이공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분들 차렷! 관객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